토카라 열도 근해에서의 지진. 아마미오 섬 북서해에서의 지진. 최대 상진도 삼. 토카라 열도 근해에서의 지진. 최대 상진도 사.
Earthquake early warning. Strong shaking expected.
최대 상진도 오 약.
緊急地震 速報。鹿児島では強い
薩南諸島近海で
Earthquake early warning.
揺れに警戒してください。
地震九州で強い揺れ。
Strong shaking expected.
최대 상진도 사.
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four occurred.
진도 속보입니다. 이십사 일 십육 시 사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가고시마 현 도시 마무라입니다.
진원 정보입니다. 이십사 일 십육 시 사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토카라 열도 근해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영, 진원의 깊이는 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가고시마 현 도시 마무라입니다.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이십사 일 십육 시 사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토카라 열도 근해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영, 진원의 깊이는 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이 지진에 대해서 긴급지진속보가 발표되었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가고시마 현 도시 마무라입니다.